혹시 앨리스 키보드의 새로운 매력을 찾고 계신가요? 레오보그 앨리스 A75 3모드 커스터마이징 유무선 기계식 키보드는 사용자 맞춤형 타건 경험을 선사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
Artlist.io.
세 가지 모드, 유선, 블루투스, 무선을 지원하여 언제 어디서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75%의 콤팩트한 디자인으로 책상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커스터마이징 가능성 덕분에 키 배열이나 키캡을 자신의 취향에 맞게 조절할 수 있어 개인화된 사용이 가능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고급 기계식 스위치와 견고한 내구성으로 오랜 시간 동안 쾌적한 타이핑을 즐기실 수 있으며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휴대성까지 갖춰 업무와 게임, 일상 모두에 완벽하게 어울립니다. 앨리스 키보드의 새로운 표준을 경험하고 싶다면 이 제품이 바로 그 해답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